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12월 9일에 삼천당제약 주가가 별다른 공시 없이 하루 동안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당시 있었던 건 기관 투자자 대상 비공개 IR 하나였는데요. 그런데 이 IR은 12월로 끝나는 일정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1월에 이 IR 다시 한번 예정돼 있습니다. 오늘은 이 12월 IR에서 시장이 무엇을 확인했는지와 또 1월 일정이 주가 흐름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변곡점에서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도 좋겠습니다. 먼저 그날 IR의 성격부터 보겠습니다. 설명회에서 새로운 내용이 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경구용 GLP-1과 경구용 인슐린, 또 S-pass 기반 장기 지속형 플랫폼, 글로벌 기술 수출 협의 진행 상황, 이렇게 시장에 이미 알려져 있던 내용들입니다. 그럼에도 주가가 반응한 이유는 이 내용들이 기관 투자자 앞에서 다시 한번 확인됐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기관 IR은 회사의 현재 위치를 점검받는 자리로서 이 자리에서 기존 스토리가 유효하다는 점이 확인이 됐고 그 신뢰가 주가에 반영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그날 IR 하나로 주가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기술 수출 계약이나 임상 단계 변화가 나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인데요. 즉 결과를 확인하는 이벤트라기보다는 진행 상황을 점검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반응은 단기적인 신뢰 확인 수준이었고요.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소화되는 흐름으로 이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차이를 알고 보면 주가의 흐름을 훨씬 차분하게 볼 수 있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삼천당제약을 볼 때 중요한 포인트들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삼천당제약의 IR 아직 끝나지 않았죠. 공시를 보면 2026년 1월에 앞서 말씀드린 기관 투자자 대상 IR이 다시 예정돼 있고요. 이 며칠에 걸쳐서 진행되는 NDR 방식입니다. 이 일정은 회사가 중간 진행 상황을 다시 설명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1월의 IR은 그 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일정은 미리 알고 있어야 대응하기도 쉽겠죠. 그렇다면 1월 IR에서 어떤 변화가 있으면 이 주가가 다시 반응할 수 있을까요? 기술 수출 협의가 이전보다 구체화돼 있거나 임상 진행 상황이 조금이라도 진전됐거나 아니면 시간표가 이전보다 명확해진 설명이 나온다면 시장은 다시 반응할 명분이 생깁니다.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12월 IR은 삼천당제약의 핵심 파이프라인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점을 시장에 재확인시켜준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내년 1월에 다시 기관 투자자 앞에서 진행 상황을 설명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체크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은 큰 변화가 나오기보다는 작은 진전에도 주가 반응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 변화가 확인되는 순간에 시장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 흐름 끝까지 함께 보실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같이 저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지금까지 강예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